선생님, 흔히 가장 좋은 꿈 하면은 돼지꿈, 똥꿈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뭐 돼지꿈, 똥꿈 꾸면은 정말 무조건 대박이 나는 걸까요?
아, 그거는 돼지를 제가 해체해서 먹었다든지 아니면 돼지를 죽였다든지 이런 거는 절대 좋은 꿈은 아니에요. 돼지를 품에다 안았다든지 돼지를 제가 우리 안으로 많이 집어넣고 좋아하고 있다든지 이런 꿈은 길흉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아주 좋은 꿈이요. 그렇지만 돼지를 제가 잡아서 죽였다든지 돼지를 해체했다든지 아니면 돼지를 봤는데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갔다든지 이런 거는 좀 아무래도 손재수라고 보죠. 그 똑같은 돼지 꿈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똥꿈은 똥을 아주 우리가 변기나 이런 데다 많이 싼 걸 본다든지 우리가 뭐 거실에 싸놨다든지 그 똥을 많이 싸는 거를 변을 봤을 때는 운이 들어온다고 해요.
음,
근데 그거를 몸에다 묻혔다든지 어디 제 몸의 일부를 닿다든지 그러면 그쪽이 아플 수도 있고 어, 그쪽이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것도 길흉이 갈라진다고 볼 수 있어요.
네네.
그리고 손에 이렇게 막 만진다든지 이건 결코 좋지 않다고 저는 봐요.
음.
제가 사례를 본 결과 똥꿈은 보는 거, 황금 같은 변을 많이 보는 거는 좋지만 묻히는 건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